이 갑사장님 오셨네. 아, 갑사장님. 갑사장님 왔다는 건 뭐다? 심상치 않은 인물이 왔다는 거다. 아, 내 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이거 내가 어제부터 좀 뽑기 시작했거든요? 어제부터 좀 뽑기 시작해서 지금 78회가 남았어, 여러분들. 78회가 남았고, 나는 사실 관리국 검사가 있어요. <laughs> 지금, 근데, 잠깐만, 지금 하나가 부족해. 그치? <laughs> 천장까지 하나가 부족해. 지금 딱 보니까. 일단 그리고, 관리국 검사, 이건 있고, 어제 경험 결과, 누를 때마다 모네가 나왔어. 누를 때마다 모네가. 자, 누를 때마다 모네가 나오는데, 내가 그 어제 이 78회까지 오는 도중에도 내가 두 개를 먹었어요. 픽둘로 알렉스랑 치나츠를 먹었단 말이야. 어제 알렉스랑 치나츠를 먹었어. 서유는 원래 있었고 나머지는 없는 게 많지. 그래서 알렉스랑 치나츠를 먹었는데 알렉스랑 치나츠가 나올 때는 모네가 안 나왔어. 그러니까 이 모네가 계속 나오다가 모네가 안 나올 때는 SSR이 딱 등장하는 거야. 와, 씨. 자, 오늘도 그게 이어질지 눌러보겠습니다. 이 갑사장님 아까 저쪽에서 딱 안 나왔는데, 아, 오늘은 무슨 컨셉으로 가냐? 갑사장님 어떻게 부르지? 천장부터 시작하는 카사생활? 아이, 수봉이 사전에 천장 없어. 천장 없어. 근데 갑사장님 어떻게 불러낼까? 갑사장님 지금, 아, 마침 저기, 어? 아, 편의점 들렸다가 돌아오는 갑사장님 보이네, 저기. 아, 지금 올라오고 계신다. 올라오고 계신다. 편의점에 사가지고 편의점 봉투 들고 올라오고 계시네. 자, 갑사장님 온다, 온다. 올라온다. 엘리베이터 타고, 띵. 왔어, 왔어. 자, 갑사장님이 왔다는 건 심상치 않은 인물이 네, 온다는 거다. 심상치 않은 인물이 온다는 거다. 어? 자, 갑사장님 올라왔거든? 아, 씨벌. 엘리베이터 도착하기 전이었어. 아, 씨. 어떻게 이러지? 처음부터? 엘리베이터 고장났나, 오다가? 야, 씨. 아, 내 눈. 아, 내가 좀 급했다.
오늘 좀 빌런들이 많은데? 채팅창에? 사람이 많은 건 좋은데 이상하게 보통 한 3명 정도가 이렇게 안 뜨길 원했다면 오늘은 좀 많은데? <laughs> 자, 일단 여기서 액땜. 아이, 갑사장님. 아이, 모네도 안 나왔어. 모네도. 이거 엘리베이터 좀 수리 좀 하고, 수리 좀 하고. 엘리베이터 수리하기 위해서, 자, 이거 지금 7회 있잖아, 7회. 이거 10단위로 바꿀 겁니다. 10단위로. 이거 10단으로 바꾸고 갈게요. 저게 어제부터 마음에 안 들어. 저게 0단위가 아니면 어제부터 저게 좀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어? 갑사장님 왔네? 어이, 한 발만 더 빨리 오시지. 아이, 지금 오시면 어떡해, 우리 갑사장님. 어? 아, 어? 하나. 이 갑사장님 오셨네. 아, 갑사장님. 갑사장님 왔다는 건 뭐다? 심상치 않은 인물이 왔다는 거다. 아, 내 눈. 피스키퍼. 야, 모네가 아니야, 그래도. 자, 모네가 아니야. 자, 괜찮아, 괜찮아. 1뽑이었잖아. 이거 1뽑인데 갑사장님 왔단 말이야. 이제부터 갑사장님이 계속 계신다. 자, 좀만 뺄게요. 근데 저 숫자 좀만 뺄게, 지금은. 숫자 좀만 뺄게. 난 저기 0단위가 아니면 마음에 안 들어, 저거. 야, 한 명 한 명씩 사라지는 거야, 이렇게? 갑사장님 있다가 갑사장님 없어지고, 어? <laughs> 이수연 부장님 어디 갔어? 내가 하나씩 누른다고 10개 누를 때 오려고 잠깐 쉬러 가셨다.
반가워요, 사장님.
아, 잠깐 쉬러 가셨다, 지금.
뭐부터 터뜨릴까요?
쉬러 가셨다, 쉬러. <laughs> 다시 와, 다시 오고. 잠깐 쉴 수도 있지.
침식전을 선도하는 알파트릭스 이노베이션.
잠깐만.
그리고 전 초원이에요. 김씨라고 부르셔도 상관없지만요.
아이, 이렇게, 지금 푹 쉬어도, 지금 푹 쉬어도. 지금 푹 쉬어도. 지금 푹 쉬어도. 아니야, 아니야. 아이, 갑사장님. 푹 쉬어두라니까. 또 왜 이렇게 나오셨어? 어? 그래서, 어? 누구를 맞이하러 오셨어, 이렇게, 어? 누구를? 어? 자, 아우. 자, 괜찮아, 괜찮아.
최고의 청소부가 도착했습니다.
야, 너 뭐야?
누구부터 쓸어버릴까요?
너부터. 너부터 쓸어버려. 씨, 어딜, 씨, 남캐가. 자, 자, 푹 쉬라 그래. 푹 쉬라 그래. 푹 쉬라 그래. 됐어, 됐어. 쉬라 그래. 쉬라 그래. 자, 지금부터야. 지금부터. 아, 솔직히 저는 알렉스랑 치나츠 먹었잖아요, 그래도. 물론 여기서 양아림이 나오면 좋지만 양아림 뭐 이렇게 바라지 않아. 사실 그건 너무 욕심이고 두 개 먹었잖아. 그러면 나는 천장까지 안 나와도 상관이 없어. 천장까지 안 나와도 뭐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검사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자, 이 브금, 이 배경음이 좀 처진다, 그치?
새로운 작전부 대리
이 배경음이 아니었어. 아, 뭐야, 여긴 또 왜 이래. 배경 좀 바꿀게.
레나 씨랑
나는 좀 대단한 배경이 없거든? 그래도 이 브금이 괜찮아. 자, 나는 말했죠? 천장 쳐도 돼. 천장 쳐도 되는데 사나이여야 된다.
새로운 직원이 필요하신가요?
아이, 너무 처지잖아. 그래, 너무 처지잖아. 자, 갑사장님 푹 쉬었거든? 이제 아까 이수연 사장님, 부사장님도 조금 쉬었고, 이제 좀 일을 하셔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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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BGM. 자, 그래, 푹 쉬었으면 이제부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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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라돌이, 뚜비, 나나, 아씨. 이상하다. 오늘은 왜 갑자기 모네가 보고 싶지? 어? 왜 갑자기 모네가 보고 싶지? 아, 왜 자꾸 리코리스? 버자드 따위, 어? 필요 없어. 안 쓸 거야. 이상하다.
확률 3.5%. 이상하다. 자, 3.5%. 자, 근데 사실 수봉이는 지금까지 천장을 본 적이 없어. 사실 뽑기를 이렇게 많이 해본 것도 처음이지만 천장 보기 전까지 모든 게 끝났기 때문이야. 와, 시청자 많다. 감사합니다. 팔로우 하나에 SSR 하나. 아씨. 와, 근데 두 개 남았다. 팔로우 두 개 남았다. 와, 언제 저렇게 올라갔대? 감사합니다. 자, 나올 때 됐어. 이 정도 애태웠으면 나올 때 됐어. 자, 방금. 아, 야. 수많은 언팔의 사례. <laughs> 어? 아, 이 사람들이 내 편이 1도 없구만, 어? <laughs> 어? 내 편이 1도 없구만. 야, 왔다. 내 편은 이 안에 있는 이 친구뿐이야. 내 편은. 어? 내 편은 지금 이 안에서 문을 열려고 대기하고 있는 이 친구뿐이야. 어! 나왔어. 봤지? 아씨. 봤지? 자, 내가 나올 때가 됐다고 했잖아. 자, <laughs> 18화, 18화 뭐야? 야, 18화, 야, 뭐 국별. 어, 씨, 씨. 아, 나왔다, 나왔다. 자, 이 사람들이, 어? <laughs> 자, 이 사람들아. <laughs> 이 사람들아. 자, 내가 원하는 거 딱 두 개. 양아림 사나이. 양아림 사나이면 돼. <laughs> 어우, 눈부셔. 어우, 눈부셔. 아, 내 눈. 어우, 어우, 내 눈. 어. 자, 갑니다. 자! 너 뭐야? 우와!
세상의 질서와 평화를 위해 열심히 싸울게요.
우와! 우와!
뭐부터 시작할까요? 불우이웃 돕기? 아니면 유기인조?
<laughs> 우와!
<laughs> 노잼이라니. 야! 야! 자, 이 뭐야 이거 도트도트한 거 뭐야? 얘 스킨만 도트도트 나오는 거 아니었어? 이것도 도트도트네? 자, 야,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닌 거 알지? <laughs> 자, 정신 나올 것 같아. 자, 야, 방송을 모르다니. 방송을 아니까 지금 이게 나온 거 아니야. 내가 말했잖아. 내 편은 여기 1도 없어. 채팅창에. 어? 이 안에, 비행기 안에 타고 있는 양아림만이 내 편이었다고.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서 끝이 아니야. 내가 말했잖아. 보라색이 안 보였지. 보라색이 안 보이고 내가 눈이 너무 부셨어. 실명할 정도로. 자, 그 정도로 빛이 났다. 그 정도로 눈이 부셨다. 그거는 이 뒤에 SSR이 하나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두 개일 수 있다는 거. 그치? 두 개일 수 있다는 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두 개일 수 있어. 보랏빛이 1도 안 보였는데 눈이 너무 부셨어. 양아림 하나로 그 정도 빛이 나올 수가 없어. 어? 양아림 한 명으로 그 정도 빛이 나올 수 없는 빛이었어. 나 각성 캐릭 나온 줄 알았다니까? 무슨 번개도 쳤어. 어? 자, 다음. 자, 아씨. 리퍼 얘 어제, 야, 근데 그거 알아? 아닌가? 어제도 SSR이랑 리퍼랑 같이 나왔거든? <laughs> 양아림만으로 만족해. <laughs> 아, 잠깐. 그래. 일단. 아이씨. 아씨. 우와. 이 각성이야, 양아림? 뒤에 색깔이 왜 이래? 원래 이 색깔인가? 원래 이 색깔인가? <laughs> 원래 이 색깔인가? 아. 와, 나 여기서 이렇게 세 개를 먹었어. 아니, 여기서 픽돌이, 어? 그래도 이수연, 나유빈, 이유미, 이프리트는 성능픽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유미, 나유빈, 이수연까지 있잖아. 이걸 다 피하고, 알렉스, 치나트, 양아림을 먹었어. 원래 그럼? <laughs> 야, 구감이나 먹고 떨어져라. <laughs> 개 같다. <laughs> 야, 아, 나 여기서 이제 그만하면 되잖아. 이 기분으로 여기서 그만하면 되잖아. 난 여기서 이제 행복가사 하면 되잖아. 행복가사.
응? 쫄은 아니고, 쫄은 아니고, 쫄이 어딨어. 내가 말했잖아. 천장 쳐도 된다니까. 천장 쳐도 된다니까. 근데, 자, 봐. 내가 이거를, <laughs> 아니, 아니야, 천장 칠 거야. 천장 칠 건데, 천장 칠 거야. 천장 칠 건데, 이러면 여러분들이 기빠질라나? 나 그거랑 같이 하고 싶은데? 어제도 그렇게 하긴 했거든? 나 이거 10개 뽑기랑 같이 하고 싶어. 아씨. 그래, 가자. 가자. 그래. 그래, 가. 나 뭐 이제, 뭐야?
안녕하세요. 비사중학교의 양아림입니다. 배가 고파서 그런데 판교에서 조건 만남 하실 분 구해요.
<laughs> 뭐야? 최준영님, 1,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뭐야? 비사중? 양아림 중학생이야? 자, 조건 만남. 자, 야, 조건 뭐야? <laughs> 조건 만남. <laughs> 저 뭐야? 자주 나오는 읍읍? 19금 템에서? 나는 못 봤는데? 아, 그래? 조건 만남? 자, 조건 만남. 저 어쩌지? 이미 양아림은 저에게 왔습니다. 나는 무슨 조건, 나의 조건을 뭘로 보고 온 걸까? <laughs> 자, 가자. 자, 그래. 일단 온 김에 가자. 설마 여기 딱 1이 남진 않겠지, 그치? 1이 남진 않겠지. 그 전에 천장이 나올 거야. 전에 갈 거야. 그리고 마무리는 딱 사나이로 마무리되는 거지. 검사는 내가 응디 많이 봤어. 검사 응디는 내가 많이 봤고. 가자. 그래, 끝을 보자. 나도 해보자. 힘들지. 키우는 캐릭이 많아서 사실 힘들긴 해요. 천천히 해야지. 키울 캐릭이 많다는 거에 중요한 거야, 사실. 가자. 가자. 아직 갑사장님이랑 부사장님 위에 있어. 아직도 그 추위에 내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 동안, 덜덜덜 떨면서 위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왜? 아직 남았기 때문이지. <laughs> 아직 SSR이 남았기 때문이지. 아직 위에서 덜덜덜 떨고 있었다고. 이렇게. 아직 떨고 있었다고. 위에서 아직, 오기로 한 SSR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다고. 자, 이번에도 패 좀 살짝 깔게요. 응? 살짝 볼게. 자, 사나이각. 내 편이 한 명 생겼어. 사나이각. 감사합니다. 그치, 사나이각. 자, 봐봐. 원래 한 이쯤 왔을 때, 보랏빛이 뜨면 기분이 나빠. 어? 시청자가 팔로우랑 같네. <laughs> 아이, 팔로우 한 번씩만 누르라고. 팔로우 안 누르신 분들. 어? 어떻게 시청수랑 팔로우 수랑 같을 수가 있어. 자, 근데 보랏빛이 안 나오고 흰색이 나오잖아? 근데 밑에 갑사장님이 있어. 아이씨, 이건 SSR이지. SR 이상인데 여기서 보랏빛이 안 나왔다? 이건 SSR이지. 아니, 보이죠? 여기 금빛. 여기 제일 앞에는 흰색이 보이지만 저 안쪽에 금빛 보이지? 저기 안쪽에. 얘가 이 개념 없는 N등급들이 SR, SR을 제일 앞에 안 놔둔 거야. 그래서 제가 강제로 SSR 첫 번째로 앞으로 남길게요. 짜! 아이씨! 와! 야, 봤지?
장인어른께 인사드리오니 장인어른의 누를 끼신 만큼 성심성의껏 시중들겠습니다.
야, 봤지? 이거야. 자. <laughs> 야. 자. 아니, 연팔하지 마. 야, 연팔하지 마. 야, 욕하지 마. 연팔하지 마. 야. 야, 언팔하지 마. 야, 끊어야지. 야, 천장 쳤어. 야, 천장은 안 쳤지만, 야, 천장 안 쳤지만, 여기 다 썼잖아. 아이, 뭘 여기서 끊으면 언팔이야. 야, 야, 시청자 수 왜 이렇게 많아? 야, 시청자 수가 팔로워보다 많아. 야, 오늘 미쳤다. 아니, 무슨 1주년 픽업이야. 아니, 재미없네요. <laughs> 야, 아니, 왜 재미가 없어? 이렇게 재밌는데? 아니, 처음에 이 얼마나 드라마틱해. 처음에, 갑사장님도 안 나오고, 계속, 무슨 이상한 스위퍼 나오고, 뭐 이상한, 군인들만 나오고, 막, 비행기 나오고, 이렇게만 나오다가, 얼마나 드라마틱해. <laughs> 자, 비행기, 그래, 비행기도 한 번씩 나와줘야지. 예, 비행기도 이렇게 한 번씩 나와야지. 아, 비틱 방송 아닙니다. 비틱 방송 아닙니다. 아니, 저는 투자할 만큼 투자했어요. 아니, 투자할 만큼 투자했어. 30, 뽑기가 30뽑 남았나? 31뽑 남았었나? 41뽑 남았었나? 그랬어. 어? 투자할 만큼 투자했어. 나올 때 돼서 나온 거야, 사나이는. 어? 사나이는 나올 때 돼서 나온 거야. 어?
<laughs> 자, 아이, 모네, 모네.
무슨 메이드
여기서 한 번씩 나오네. 이렇게 반갑네.
주인님을 만나서 터질 뻔했다.
이렇게 나오니까 반갑네, 모네가, 어? 아이, 모네가 이렇게 나오니까 반가워. 아이, 이게, 모네 어서오고, 어. 나중에 한번 또 레벨업해서 한계 돌파 해보자고, 우리. 너는 융합팩을 많이 안 먹을 것 같아. 많이, 많이 나왔으니까. 어. 와, 뭐야, 이거. 와, 셰이브님 1,000원으로 공유해주셨습니다. 저거 뭐야? 공유는 뭐야? 어? 근데 감사합니다. 공유 뭐지? 감사합니다.
Hello, 에이미 스트릭랜드입니다.
아니, <laughs> 뭘.
그런데 혹시 프리덤 라이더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 아니, 영상이었어?
모르신다고요?
잠깐만, <laughs> 진짜 영상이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잠깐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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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자.
어딜 자꾸 들어가?
자, 들어가자. 자, 그 공장 2교대 돌리자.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laughs> 아니, 어, 자, 들어가자, 잠깐 들어가자고 하는데, 아니, 근데 잘 봐.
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자. 아니, 무지 몸매나 몸매 몽지나 뭐, 어?
아니,
야만인 몽둥이나 우리하고.
아, 님들아, 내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쓰고 모았잖아. 내가 채용 원래 잘 안 쓰고 모으잖아. 내가 채용을 잘 안 쓰고 모으잖아. 잘 안 쓰고 모으는데, 내가 말했잖아. 여기다가 내가 이만큼 투자한 이유가 뭐라고 했어, 내가. 어? 어, 그치. 사나이 느낌일 것 같았음. 자, 얘, <laughs> 내가 여기다가 이걸 왜 했어? 내가 구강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뽑기를 왜 했냐고. 응? <laughs> 자, 민심. 야, 그럼 팔로우 2개만 해봐. 야, 팔로우 두 개만 늘려봐. 팔로우 2개 모자라, 50까지. <laughs> 야, 팔로우 야, 시청자 수가 51이야, 내가 보이는 게. 어? 팔로우가 <laughs> 48. 어? 2만 올려봐, 2만. 그럼 내가 이 30개 쓸게. 아니, 팔로워 이 2개만 올려봐. 팔로우. 내가 팔로우 50개 찍어줘봐. 자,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평일은 저녁 10시, 주말은 저녁 8시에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니까요. 놀러와서 같이 즐겨주시면 더 재미있는 카운터 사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뽕빠!